자, 저리 가시고. <clears throat> 야, 일단 축구는 잘 먹었는데, 아니, 야, 자꾸 언더만 가면 부러진다. 어? 언더만 가면 부러져. 일단 어제 삼성승 주력 들어갔고, NC 언더. 아, 씨발. 오늘도 씨발, 어? 매치 언더. 축구는 다 들어왔지. 토트넘 승에 유벤투스 오버. 자, 아무튼, 뭐, 주력이든 부주력이든 둘 중에 하나만 들어오면은 수익이 나기 때문에, 매치, 아, 이거 언더, 아, 언더 가면 안 되겠다. 자, 가보자고 해. 지금 11연승, 어제 9연승 방송했으니까, 어제 오후 경기 먹었고, 오늘 축구 먹었으니까, 수익 나면은 무조건 연승이지. 수익 나면. 자, 가보자. 자, 오늘 1야가 좀 특이하지. 1야에서 잘 나가는 선발들이 다 나옵니다, 오늘. 다 나와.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돼. 좀 조심을 해야 돼. 국야 같은 경우도 앞으로 한 10경기 남았는데, 치열하지, 아직까지 치열해. 자, 가보자고. 가보자. <clears throat> 요미, 야구, 요미. 자, 일단은 오쿠가 대 토고. 일단은 뭐, 아, 이게 타격전이 될지 아니면 투수전이 될지. 아무튼 지금, 토고가 또 안 좋아. 좀 안 좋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명히 토고도 실점을 할 건데, 아무튼 이 경기는 오버. 요미승 못 가겠다. 그리고 주니치, 요코. 자, 이 경기도 아즈마 대 카네마루. 일단은 뭐 요코승, <clears throat> 요코가 후반기에 존나 잘해요. 이러다가 또 씨발, 어? 재팬 시리즈 우승하는 거 아이가, 이것도, 어? 작년처럼. 그리고 히로시마. 일단은, 센트럴은 한신이 저 우승이지. 자, 뭐 한신은 뭐 의미가 없는 경기고, 하지만 무라카미가 나온다는 거. 반대로 토고다. 토고다 지금 존나 안 좋아. 존나 안 좋아, 씨발. <laughs> 방장이 웬만해서 홈 토고다는 믿고 가거든. 전반기 때 많이 갔어. 많이 먹었어.
근데 지금 후반기 거의 가을 야구 지금 후반기 거의 끝나갈 때쯤에 한 달 전부터 존나게 지금 안 좋아. 홈도 원정에서도 그렇고 홈에서도 그렇고. 아무튼 한신은 지금 뭐 의미가 없어. 뭐 씨발 이기든 지든 씨발 의미가 없다고. 아무튼 그래도 히로시마 때 언더까지. 그래도 오늘 토고다가 좀 잘해줄 것 같아. 그리고 한신은 태건스윙 존나게 나올 것 같고, 라쿠텐. 그리고 자, 소뱅이 우승할 것인가, 니혼이 우승할 것인가. 오늘 이토 대 우치. 일단 이토. 아무튼 뭐 전력 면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근데 홈 라쿠텐도 무시하면 안 되거든. 아무튼 그래도 전력에서 많이 차이 나고, 그리고 씨발 니혼 우승해야 돼. 니혼 승. 자, 그리고 오릭스. 자, 씨발. 자, 뭐 이 경기 미야기 대 이시카와인데 당연히 좀 오릭스가 유리해 보이지. 오릭스 승. 자, 그리고 소뱅, 세이브. 당연히 이 경기도 모이넬로인데 씨발 소뱅이 유리해 보여. 근데 방장이 볼 때는 씨발 이대로 소뱅이 1위 할 것 같진 않아. 진짜, 지금 2.5경기 차이 날 거야 아마 니혼이랑. 그래서 왠지 나는 올 시즌 니혼이 우승할 것 같은데. 정규 시즌. 재팬 시리즈는 모르고 누가 우승할지는. 아무튼 뭐 분석대로 하면, 분석대로 하면, 소뱅스, 별로 안 가고 싶다. 아, 씨발. 별로 안 가고 싶다. 자, 그리고 국야. 자, 기아. <clears throat> 하나. 그다음 뭐 하나승, 자, 그리고 KT, KT, LG. 자, 이 경기는, 페드릭 대 치리노스. 일단은 뭐, 언더, 언더, 언더. 자, 그리고, 삼성, 롯데. 자, 후라도 대 간보아가 최근에 좀 안 좋지. 그래도, 한국 데뷔했을 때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최근에는 좀, 뭐랄까? 공도 밋밋하고, 볼도 많고. 아무튼 뭐, 이 경기는 삼성승, 자, 그리고, 두산, 자, 키움, 두산, 키움. 지금 키움이 무서운 게 뭐야? 빠따가 지금 무서워. 빠따가 무섭다고. 키움 콜. 어제도 키움이 이겼잖아.
잠깐만. 키움프. 자, NC하고 쓰곤 더블헤더. 알아서 들어가. 몰라, 씨발. 이렇게 족같은 새끼들. 어제 NC 언더 갔다가 씨발 올킬 못했네. <laughs> 자, 잠깐만. 어디 보자. 자, 텍사스 잘 나가다가 씨발 조 터지네. 샌디 조 터지고 있고. 아, 밀워키는 씨발 잘 나가네. 양키스 뭐야? 내 씨발 아까 나 9대 0으로 9대 1로 <laughs> 9대 1로 봤는데 왜 씨발 10대 7이고. <laughs> 어제 씨발 양키스 점수 못 냈잖아. 어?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오늘 시애틀 좋아 보였는데 씨발. 어차피 매츠 만약에 시애틀을 꼈으면 콜로 오버 빼고 매츠 언더 플러스 시애틀 승으로 갔을 거야. 어쩐데 어차피 뿌라졌지. 매츠가 오버 나가지고. 예, 이거 어제 거고. 이거는 아무튼 뭐 축구 들어왔잖아. 배당 좋았잖아. 배당 좋았어. 자, 아무튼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자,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오픈방 링크 있어요. 네? 영상 아래 보면은 링크 있어. 링크 주소. 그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오픈방에 이제 들어올 수 있는데, 들어오셔가지고 패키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따 봅시다.